오늘은 십이월 팔일 열한 시 삼십팔 분입니다. 제가 일본에서 돌아온 지 꽤 됐고 저희 집도 이사를 해가지고 좀 정신이 없기도 했고 삼 일 후에 출국이기 때문에 출국 준비도 좀 하느라 너무 정신이 없어서 영상을 올리지 못했어요. 일본 다녀온 기념품들을 풀진 않았는데 제가 어떤 것들을 구입을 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일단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이렇게 크게 음식이랑 드럭스토어에서 쓴 제품들 두 가지로 나눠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먹을까 드럭스토어 제품들 이렇게 구입을 했는데 드럭스토어에서 산 게 얼마 안 돼가지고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드럭스토어를 가는 거다 보니까 너무 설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샀는데 일단 요 세안하고 나서 물기 닦는 티슈를 샀습니다. 두루마리로 된 버전을 썼었는데 좋거든요. 근데 두루마리가 전 좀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식으로 티슈 형태로 팔아서 요거 한번 써보려고 사봤습니다. 앞트임 복원을 한 상태니까 좀 이렇게 수건으로 닦는 거에 살짝 좀 불안함이 있어가지고 요거 아주 한번 만족하면서 쓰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요거 비올의 요 선크림은 제가 두 번째 구입을 하는 건데 그때는 핑크색으로 된 걸 썼거든요. 너무 편하고 사용하기 좋은데 저는 그 향이 조금 불호였었어요. 물론 다 쓰긴 했어요. 그래서 파란색으로 그냥 기본 버전으로 한번 사봤고 발라서 이 손 주름 사이사이에 끼는 그 서걱거림이 싫어가지고 선크림, 바디 선크림 바를 때 되게 불편했는데 요거는 뿌리기만 하면 되고 그리고 약간 watery해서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서 또 재구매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 또 재구매템인데요. 저의 사랑 오타이산. 지금 두 박스가 여기 한 박스에 제가 다 구겨서 넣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이거는 파우더를 그냥 통에 들어서 파는 거고 이거는 개별 포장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도 들고 다니기 정말 편해요. 이렇게 하나씩 뜯어가지고 가지고 다니면 되고 딱 일 회분 용량이라 먹기 편해서, 하지만 가격은 훨씬 이게 더 저렴하더라고요. 용량 대비. 밥을 과식을 하는 게 밖에 나가서 과식을 하니까 이게 훨씬 편하긴 한데 평소에 자주 먹기 때문에 집에서는 요거를 먹고 그 다음에 가지고 다닐 땐 요걸로 먹으려고 두 가지 다 구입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케어리브 반창고. 반창고 중에서 전 이 제품이 가장 좋았어요. 안 떨어지고 착 붙어있고 접착력이 너무 좋아서 저는 모든 반창고는 다 요걸로만 쓰고 있거든요. 사실 캐나다 집에도 다 있는데 그래도 하나 더 구입을 해봤습니다.
요것도 이제 재구매템인데요. 바로 안약입니다. 요거를 제가 원래 썼던 제품이어서 그냥 또 샀고, 그 다음에 요거는 렌즈 끼고 나서도 부드럽게 쓸 수 있다고 해가지고 그 달님 언니 추천받아서 사봤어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써볼 거고, 요거는 요거의 다른 버전. 사실 저는 이게 어떤 차이인지 잘 몰라서 일단 그냥 두 개 다 사봤습니다. 아, 잠깐만. 얘도 써봤어요. 비슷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안약들을 구입을 했고요. 재구매템이 아닌 그냥 제가 사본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두유 아이크림. 이게 요즘 엄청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막 매대에 엄청 많이 약간 핫템 이런 걸로 소개가 되어 있어서 궁금하기도 하고, 그리고 가격이 팔천 원 정도밖에 안 해서 구입을 해봤습니다. 요거는 나중에 한번 써보고 제가 후기를 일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굉장히 핫한 템인 것 같아요. 쪽집게인데 제가 때마침 쪽집게가 완전히 닳아가지고 아예 집히질 않는 거예요, 눈썹이. 그래서 요게 좀 좋다고 해가지고, 사실 저는 솔직히 쪽집게를 만 이천 원 주고 사기는 살짝 좀 부담스러웠는데 근데 너무 좋다고 하니까 너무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그래서 요 쪽집게도 사봤고, 이것과 더불어 요 뷰러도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물론 제가 지금 화장을 할 수 없는 눈 상태여서 언제 써볼지는 모르겠지만 요 뷰러가 그렇게 그렇게 핫하다고 해서 제가 시세이도 뷰러를 가지고 있는데 그 뷰러가 뭔가 이제는 저한테 좀 잘 안 맞는 기분이더라고요. 고무를 매번 바-, 바꾸는데도 뭔가 덜 찝히는 느낌? 뭐 막 모르겠어요. 일단 이걸 한 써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리필이랑 같이 구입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휴대할 수 있게끔 케이스가 달려있는데 이거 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괜찮은걸?
그 다음은 요즘 돈키호테에서 요 영양제가 엄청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기미 잡티에 진짜 진짜 좋대요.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이게 트란시노 화이트 씨 클리어 이라고 써있고 하루에 두 번씩 두 정씩 먹는 거였나? 그랬는데 두 정만 먹어도 효과가 있다라고 해가지고 일단 작은 걸 사봤어요. 그래서 제 김이 없어지는 정도를 보고 나중에 또 재구매하고 싶어가지고 일단 너무 큰 용량을 사진 않았습니다. 이거 가격이 꽤 비싸더라고요. 아무래도 영양제니까. 여러분, 요거 혀 클리너거든요. 근데 브러쉬 타입 혀 클리너예요. 요거 진짜 강추드립니다. 제가 이거 쓰고 있는데 제가 원래 혀 클리너 쓰면 좀 헛구역질이 좀 나거든요. 근데 헛구역질 진짜 전혀 안 나고 저 너무 잘 쓰고 있고 세정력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추천드리는 혀 클리너예요. 그 다음은 요거는 다이소에서 구입을 했는데 호텔에서 기계랑 면봉이랑 같이 있는 세트를 보고 완전 반했잖아요. 그래서 근데 이게 다이소에 파는 거예요. 근데 제가 또 한국에 오니까 또 한국에도 팔더라고요. 거기 거는 약간 나무로 되어 있어서 되게 파기 쉬웠는데 약간 약간 면봉으로 되어 있어서 과연 좋을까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여행용으로 이렇게 하나씩 똑똑 떼서 쓰기 좋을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사서 부담 없어가지고. 이거는 렌즈인데요. 돈키호테에서 구입을 했고 요거는 타파즈 컬러 컨택트 렌즈이고 요거는 모라크입니다. 요거는 가넷, 요거는 사쿠라스모. 둘 다 브라운 렌즈이고 저는 좀 겉에 라인이 뚜렷하지 않는, 크지 않는 렌즈를 좋아해서 요 두 개가 좀 딱 그 직경이나 이런 게 딱 좋아서 구입을 해봤는데 아직 껴보진 않았어요. 근데 확실히 일본이 렌즈가 싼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 했는데 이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다음은 뷰티템인데 두 개 캔메이크 제품인데 마스카라인데 메탈 마스카라예요. 그래서 달님언니가 엄청 추천해서 요것도 사봤고 요거는 아이라이너. 근데 아이브로우도 되는 약간 브러쉬 타입 아이라이너 아이브로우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연한 색깔이라 아이브로우로도 예쁘고 그림자 그릴 때도 생각보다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물론 요거를 쓰려면 한 달이나 기다려야 된다는 점. 그 다음에 요거 여러분들 진짜 진짜 추천드려요. 제가 지금 한번 발라볼까요? 근데 물론 제가 지금 여기 조명이 없고 화질이 좋은 카메라가 아니어서 보여드리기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주디돌 watery 립글로스 십일 호거든요. 야, 근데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달님 언니랑 도큐핸즈에서 발견을 해서 발라봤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만 육천팔백 원이었어요. 그래서 솔직히 틴트치고 좀 비싸잖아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아 그냥 나중에 보이면 사야지 했는데 나중에 절대 안 보이더라고요. 이게 돈키호테도 안 팔고 그냥 어딜 가나 안 파는데 마지막으로 간 로프트에서 발견을 해서 냉큼 구입을 했습니다. 약간 차분한 색깔인데 이게 팁이 약간 메탈 팁이에요. 그래서 위생적이기도 하고 진짜 진짜 너무 입술이 예쁘게 되더라고요. 실제로 봐야 되고 이 광택감이 진짜 너무 예뻐서 안 살 수가 없어. 자꾸 아른아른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냥 언니가 살 때 그때 같이 살걸 이라고 후회했지만 어쨌든 찾아서 다행인 제품입니다. 로프트에서 요런 트리트먼트 샴푸 샘플 파는 거 아세요? 그래서 요거 두 개 샀거든요. 요 유르 제품 제가 트리트먼트 써봤었는데 진짜 좋아요. 가격이 좀 비싸서 그렇지 너무너무 좋았어가지고 이번에 뉴욕 갈 때 쓰려고 딱 두 개 챙겨왔습니다.
화장품은 끝인데 제가 또 무인양품에서 이런 걸 사봤습니다. 이게 괄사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무겁잖아요. 근데 자기로 되어 있어서, 근데 얘는 약간 플라스틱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이런데 가지고 다니면서 마사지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사봤어요. 일단 그립감이 일단 이렇게 착착 감기고 이렇게 풀어줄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턱이 한동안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입이 좀 잘 안 벌어지고 가만히 있어도 아플 정도로 정말 턱이 아팠었어요. 그래서 치과 가서 선생님한테 여쭤보니 제가 원래 턱이 엄청 약한 하관을 가졌대요. 그래서 나중에 더 아프면 턱 뭐 어쩌고 교정을 해야 될 수 있다. 치아 교정 말고 턱 교정을 해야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덜컥 무서워서, 그래서 선생님이 마사지를 잘 해주라고 하더라고요. 잘 풀어줘야 된다고. 그래서 또 무서워서 산 것도 있습니다. 전 절대 수술이나 교정 같은 거 하고 싶지 않아서. 근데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엄청 가볍고 사백구십 엔밖에 안 해요. 제가 들고 올 수가 없는데 제 캐리어에 넣어버려가지고, 담요 요즘에 유행하잖아요. 그 유에스비 연결해서 따뜻한 온열 담요. 담요랑 온열 매트까지 두 개 구입을 했거든요. 또 캐나다가 춥고 너무 건조해서 히터를 틀기는 싫은데 추우니까 또 그 따뜻하게 자고 싶어서 그 가디건 두 세트 다 구매했어요. 조그마한 버전은 이렇게 입는 버전이고 나머지 하나는 매트 버전이라 그냥 침대 밑에 두고 이제 약간 그런 온열 매트 같은 느낌으로 샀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 약간 잡다구리한 것들을 보여드렸어요. 다 보여드렸거든요. 다음은 음식. 음식은 일단 홋카이도 특산 과자? 그런 거래요. 하, 여러분 진짜 홋카이도 삿포로에서 옥수수차 꼭 드셔야 돼요. 제가 고깃집에서 옥수수차 시켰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제가 사실 옥수수 수염차를 안 먹거든요. 너무 느끼해가지고. 근데 옥수수차는 진짜 미친놈이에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언니가 또 이거 한번 먹어보라고 하나 주셨는데 너무 맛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세 개 선물용으로 샀거든요. 옥수수 차 보이시면 무조건 구매하셔야 되고, 옥수수 차 티백이 있다? 무조건 아무따 구입을 하셔야 돼요. 왜냐? 제가 못 샀거든요. 못 찾아서. <laughs> 또 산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민티아. 요거 그냥 박스채로 들고 왔거든요. 이 드라이 하드 버전이 가장 세고 이거 하나만 먹어도 입 안이 전체적으로 하얘지면서 개운해져가지고 리스테린 필름형 엄청 좋아해요. 지금은 스프레이형을 샀는데 필름형도 물론 좋지만 전 민티아 이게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으면서도 좀 완전 화한 느낌이 뭐 민티아랑 진짜 비등비등하게 좋은데 가격이 되게 저렴해서 요거 완전 강추드립니다. 그다음에 요건 드럭스토어에서 큐브형 커리를 샀어요. 얘는 제가 원래 잘 먹는 친구여가지고 그냥 샀습니다. 엄청 좋아하는 초콜릿인 블랙썬더 초콜릿을 하나 한 봉지 구입을 해봤어요. 이거 제가 제일 최애하는 거거든요. 진짜 너무 단데 진짜 당 떨어질 때 먹으면 이만큼 충전이 되는 게 없어요. 너무 좋아해요. 이거는 꼭 사오는 템. 메이지에서 나오는 마카다미아 초콜릿이에요. 아몬드 버전도 있고 마카다미아 버전을 더 좋아하거든요. 심지어 제가 이걸 처음 먹어보게 된 게 캐나다에서 먹어봤어요. 보통 그 초코가 약간 코팅된 느낌이라 먹으면 아몬드나 그런 견과류들이 굉장히 따로 놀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마카다미아와 초콜릿이 함께 어우러져서 진짜 하나 된 느낌으로 먹을 수가 있어요. 진짜 부드럽게 넘어가고 너무너무 맛있어서 사실 여섯 박스 사는데 하나는 먹었습니다. 강추! 진짜 맛있어요. 요거는 똑같은 메이지에서 나온 피스타치오 맛이에요. 요즘 또 피스타치오가 굉장히 핫하잖아요. 그래서 피스타치오 맛을 사봤는데 아직 먹어본진 않았고 똑같이 메이지 회사 걸로 사봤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요즘에 칼디가 엄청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매장 찾아서 가봤는데 어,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찾는 포션 커피는 없었고 대신 스프레드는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다섯 개 요 메론빵 스프레드를 사봤습니다. 아직 먹어보진 않아서 무슨 맛인지 모르지만 요게 요즘 엄청 핫해서 구입을 해봤고, 요런 고구마 스프레드도 있고 요런 우유크림 스프레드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서 요렇게 세 개도 같이 사서 요렇게 구입을 해왔습니다. 이거는 부모님 선물로 요 워터드립 커피가 있길래 궁금해서 사와봤어요. 요거랑 요렇게 같이 또 커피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요렇게 사봤는데 요거는 그냥 맛있겠죠? 당연히 약간 콜드브루 같은 느낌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브라우니 같은 거랑 빵 같은 걸 팔길래 요렇게 구입을 해왔습니다. 일본이 디저트를 굉장히 잘하잖아요. 그래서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구입을 해왔어요. 요렇게 해서 제가 일본에서 사온 것들을 하울을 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내일 블로그마스에서 만나요. 안녕!